자, 65쪽 폈죠? 저번 시간에 했던 우리 복이차식 인수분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갑시다. 자, 일단 복이차식이라고 하는 건 뭐였었냐면 복이차식은 식이 4차, 2차, 상수 이렇게 있는 걸 우리 복이차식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푸는 방법은 x제곱을 갖다가 large x로 치환을 하는 거였었어요. 자, 쉬운 타입부터 먼저 다시 갑니다. 쉬운 타입은 어떻게 했었냐면 이런 게 있잖아. 그러면 요거 이제 바꿔볼게. 치환 한번 해볼게. large x 제곱 빼기 3 large x 플러스 2 이렇게 이제 바꿉니다. 그러면 저렇게 이제 바꾼 식이 몇 차식이죠, 저거? 2차식이죠. 2차식을 갖다가 인수분해 할 거예요. xx 1, 2 쓰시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 x-1, x-1이라고 쓸 건데 얘를 원상복구 시키면 요게 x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이제 보니까 이쪽은 이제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고 얘는 한 번 더 되잖아요. 그럼 얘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뒤에 건 그냥 그대로 써서 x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이제 쓰시면 됩니다. 요게 복이차식에서 쉬운 타입이었었고요. 근데 이렇게 맨날 인수분해가 되면 좋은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 했습니다. 자, 요거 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얘를 바꾸면 이래 바꿀 수 있죠, 이렇게. 근데 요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인수분해 안 돼요. 집중. 칠판 집중. 인수분해 안 되면 어떻게 하라 했어요? 요거? 얘랑 얘를 고정을 시켜 놓으라 했어요. 고정. 자, 고정을 시켜 놓고서 여기다가 가운데에다 새로운 걸 쓸 건데 뭐를 새로운 걸 쓸 거냐면 이 식이, 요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도록 새로운 걸 하나 쓴다 했습니다. 그럼 여기 몇 x 필요할까? 4x도 괜찮고 또는 마이너스 4x도 괜찮고 둘 다 괜찮을 것 같아. 근데 4x로 먼저 해볼게요. 자, 4x를 쓰면 원래 3x인데 4x로 바뀌었죠. 얼마가 더 추가가 된 거야? x만큼이 추가가 된 거니까 그만큼 빼줘야겠죠. x 빼줍니다. 그러면 요 앞에 세 개는 이렇게 묶었었고요. 뒤에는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원상복구를 시켰더니 보이는 게 뭐냐면 합차가 보이네요. 요거, 요거, 요거. 그래서 한 번은 더해주시고 한 번은, 아이고, 한 번은 빼주시고 이렇게 이제 인수분해 하라 했었습니다. 됐나요? 근데 요거 말고 그러면 마이너스 4x로는 안 되나요? 한번 해보죠 뭐. 마이너스 4x로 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원래 3x잖아. 그치? 원래 3x인데 여기 마이너스 4x가 왔다는 거는 뒤에 얼마가 추가돼야 되냐면 7x가 추가가 돼야 돼요. 그쵸? 근데 이런 경우에는 얘를 갖다 딱 인수분해 했어. 이렇게 묶어놨어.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를 쓰고 나서 원상복구를 시키잖아? 그러면 뭐를 못 쓰냐면 합차 공식을 못 써요. 이러면. 그죠? 왜냐면 요 가운데가 플러스니까 뭐 합차는 고사하고 지금 요 가운데 플러스면 아무것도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껴달라 했었습니다. 그래서 답을 쓸 때 이렇게 썼던 거 기억이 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오늘 조금 더 연습해 볼 거예요. 넘어가서 68페이지 보겠습니다. 68쪽.
자, 68쪽에 123번. 저번 시간에 2번을 했죠. 2번 하나 하고서 밑에 있는 뭐 3, 4, 5번 하나도 안 했었던 것 같아, 그치? 하나도 안 했었을 텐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뭐를 한번 해보실 거냐면 4번을 먼저 해보시고요. 순서대로 하세요. 그 다음에 3번을 할 거고요. 그리고 5번을 제일 나중에 할 거예요. 이렇게 3, 아니 4, 3, 5 요 순서대로 할 거거든. 근데 일단은 먼저 4번만 하고서 답 맞춰볼게. 기억나는지 한번 봐야 되니까. 자, 4번만 해보세요. 하나만 해봐요. 하나만. 일단은 x제곱을 large x로 바꿔야 되니까 이렇게 이제 바꿉니다. 먼저. 요거까지는 다 하셨죠? 이렇게 바꿔놓고 나서 인수분해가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얘네 두 개 고정시키고 이 가운데만 바꾸자 했습니다. 자, 이 가운데를 바꿀 건데 이렇게 비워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이제 얼마가 들어가야 되냐면 6x가 들어가거나 마이너스 6x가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야겠죠. 근데 일단 6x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원래 5x였던 게 6x로 바뀌었잖아, 그치? 그래서 얘가 x를 한번 빼줍니다. 이렇게. 자, 그럼 요거 세 개 묶습니다. 요래 세 개 묶어주시고 뒤에 거 이렇게 하고 원상복구 시킬게요. 그랬더니 마침 딱 좋게 합차가 보이죠. 그럼 합차가 보이는 것 같다 인수분해 할게요. 한 번은 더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번은 딱 빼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인수분해 되겠죠. 여기까지 잘 하셨나요, 이거? 그래요. 이게 이제 기본이고요. 그 다음에 3번하고 5번 이제 해볼 건데, 자, 3번하고 5번은 약간 특이점이 있어요. 3번 보시면 1차항, 그러니까 1차항이라기보다는 치환하기 전에 2차죠. 치환하기 전에 2차항이 없죠. 가운데. 가운데 없습니다. 그러면 이건 없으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하나 쓰시면 돼요. 이거는 하나 만들어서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밑에 5번 있죠. 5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 얘는 문자가 몇 개 있어요? 얘는 두 개나 있죠. 그 문자 두 개 있어도 똑같습니다. 문자 두 개 있어도 x제곱은 그냥 large x로 바꾸시고, 그러면 y제곱은 어떻게 바꾸면 될까요? 그냥 large y로 바꿔서 푸시면 돼요. 요거 방법 자체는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일단 3번 먼저 해보시고 5번까지 해보고 이번엔 두 개 다 해보고 답 맞춰보겠습니다. 자, 두 문제 한번 해보세요. 먼저 3번부터 맞춰봅시다. 자, 3번은 x제곱을 large x로 바꾼다고 했죠. 그럼 이렇게 바꿔놓으면 그냥 이런 게 나와요. 그쵸? 당연히 저게, 아이고 제곱이네요. 당연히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되겠죠. 이런 거 인수분해 안 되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하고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 늘 이런 거 고정했었잖아요. 상수항과 2차 늘 고정했잖아요. 이거 고정시키고 가운데다가 새로운 거 너네가 써주면 돼. 이것만 찾아서 써주면 돼. 그러면 그게 뭘까? 그 새로운 거 필요한 거. 4x 아니면 마이너스 4x 거야. 근데 난 4x 쓸게 그냥. 자, 저렇게 쓰면 없던 4x가 생겨버린 거잖아. 그럼 다시 원상복구 시켜주려면 4x를 빼줘야겠죠. 이렇게 이제 빼주는 거 쓰고 앞에 세 개 먼저 묶겠습니다. 자, 묶어주시면 x 플러스 2의 제곱 빼기 4x 원상복구 x제곱 플러스 2 제곱 마이너스 4x제곱. 그 다음 단계는 합차를 쓰는 건데, 합차 쓸 때 요 부분을 같이 묶어줬죠. 이거 뭐 어떻게 묶죠 얘는?
2x의 전체 제곱으로 묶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묶고 나서 x제곱 플러스 2 쓰고 한 번은 더해주고 그 다음에 한 번은 어떻게? 한 번은 빼주고 이렇게 이제 딱 해주면 되겠지. 됐어? 이 가운데 없다고 못하는 거 아니야? 이 가운데 없으면 그냥 없는 대로 새로 너네가 맘대로 쓰면 돼. 오히려 없는 게 편하지. 그냥 새로 하나 쓰면 되는 거니까. 다음 거. 자, 다음 것도 이제 바꿔볼게요. large x 제곱 플러스 large y 제곱 빼기 6 large x large y 이렇게 이제 바꿉니다. 자, 그리고 순서를 조금만 바꿔놓을게요. 이렇게. 자, 이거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죠, 인수분해. 그죠? 인수분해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얘 고정이라고 이렇게 사이드 두 개 고정. 자, 이거 고정하시고 요 가운데에다 쓸 거 찾겠습니다. 얼마를 써야 될까요, 가운데? 2xy를 쓰든 아니면 마이너스 2xy를 쓰든 둘 중에 하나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나는 마이너스 2xy 먼저 써볼게. 그러면 마이너스 6xy였던 게 마이너스 2xy로 바뀌었으니 여기다 4xy를 더 빼줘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렇게 이제 씁니다. 자, 앞에 거 3개 묶을게. 요래 이제 3개 묶어주시고 뒤에 거는 이렇게 갑니다. 자, 그러면 원상복구 할게요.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얘가 4x제곱 y제곱인데 얘도 마찬가지로 요거 합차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합차 쓰고 싶으면 이것도 하나로 묶어주면 되겠죠. 2xy의 제곱으로 묶어주시고 한 번은 더한 다음에 한 번은 빼주고 이렇게 딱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거 정리하면서 봐봐. 그러면 저기 가운데다가 마이너스 2xy 말고 플러스 쓰면 안 되나요? 써볼게요, 한번. 이렇게 써보면 원래 마이너스 6xy였으니까 여기 얼마 빼줘야 되냐면 8xy를 빼줘야 돼요, 이렇게. 그죠? 근데 이렇게 빼잖아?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얘를 묶어. 이렇게 해. 그 다음 원상복구를 시켜. x제곱 더하기 y제곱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원상복구 시킨단 말이야. 그 다음에 니네가 합차를 쓰겠지. 근데 합차를 써야 되는데 졸지 마라! 합차를 써야 되는데 이거 2루트 2xy의 전체 제곱으로 바꿔야겠죠. 이렇게 했어? 근데 이러면 편해 불편해? 이런 불편하죠. 그래서 얘는 날려버리시고 그 다음에 답은 이렇게만 쓰면 되겠습니다. 요거 정리하세요. 이거 숙제로 나갔었을 거야. 그치? 근데 내가 오늘 검사할 거 아니거든? 다음 시간에 풀 거야. 그래서 주말에 한 번 더 풀어봐. 만약에 안 됐다 싶으면. 알겠지? 그거 비슷한 문제들 많잖아. 한 9개, 10개 될 거야. 내가 알기로. 그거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면 충분히 할 수 있어. 알겠니? 너네가 잘해야 되는 거는 이런 거야. 이렇게 인수분해 안 되는 타입 있죠. 이거 잘해야 돼. 아까 예시에서 보여줬던 인수분해 되는 거 있잖아. 이건 너무 쉬워. 얘는 금방 풀 수 있다고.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앞으로 66페이지로 와볼게. 이제 하나 남았다.
자, 제목은 뭐냐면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입니다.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 근데 뭐 말이 인수정리지, 거기 이제 첫 번째 문장 볼게요. 3차 이상 다항식 fx는 저 인수정리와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한다. 조립제법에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조립제법. 조립제법은 기억나시죠? 그 조립제법을 갖고 이제 인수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거기 막 방법들이 나와 있는데 그 방법들을 보기보단 일단 예시를 먼저 보여줄게요. 예시를 보여주고서 이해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이거는. 자, 보세요. 저런 식이 있어요. 근데 저거 인수분해 하래잖아. 근데 만약에 저거 보고서 공식도 생각이 안 나. 그 다음에 저게 뭐 복이차식도 아니야. 그리고 이제 이게 여러 가지 문자를 포함하는 식도 아니야. 왜냐면 문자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치? 공통 부분이 있는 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안 돼. 되는 게 없으면 조립제법을 쓸 건데, 자, 1단계. 1단계는 x에다가 x에 숫자를 대입할 거예요. 숫자를. 근데 뭘 대입할 거냐면 그렇게 대입을 해서 이 식이 0이 되도록 숫자를 좀 대입을 해볼 겁니다. 그러면 너네가 감이 잡히는 게 없잖아. 그래서 아무거나 그냥 다 하나 대입해 볼게. 자, 0 대입해 보세요. 이렇게. 그럼 이 식 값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그게 0이니? 아니잖아요. 그럼 이런 거 안 돼. 1 한번 넣어볼게. 1, 1, 1. 그럼 6 더하기 5 빼기 2 빼기 1이니까 이게 0이니? 아니죠. 당연히. 그 다음에 그럼 마이너스 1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1. 그럼 얘가 마이너스 6 플러스 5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니까 돼요? 안 돼요? 딱 되는 거 맞죠? 저런 숫자를 찾아야 돼요. 저런 걸. 대입했을 때 0이 되는 x를 찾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박스에 보시면 로마자 1번에 다항식 fx에서 f알파는 0을 만족시키는 상수 a의 값을, 상수 알파의 값을 구한다라고 되어 있잖아. 그 옆에다가, 그건 좀 말이 어려우니까 그 옆에다가 이렇게 좀 써놓을게요. 이것도 좀 바꿔서 식의 값이 0이 되는 x를 찾아서 대입한다. X를 찾아 대입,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런 숫자를 찾아야 돼요. 근데 일단 나는 0, 1, 마이너스 1 이렇게 약간 노가다로 해봤잖아. 조금 있다가 이거 하고 나서 어떤 숫자들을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알려줄게요. 일단은 나는 어쨌든 숫자는 찾았으니까 그 다음 거 먼저 진행을 할게. 그러면 조립제법으로 할 건데, 자, 조립제법 할 거면 이렇게 계수 쓸 거죠. 계수 이렇게 쭉 씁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럼 이 숫자는 왜 찾았냐면 이거는 요 밖에 쓰려고 이렇게 이 바깥쪽에 쓰려고 딱 찾은 거야. 됐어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조립제법 해볼게요. 내려가면 6 곱하면 마이너스 6, 내려가면 마이너스 1 곱하면 1, 내려가면 마이너스 1 곱하면 1, 그 다음에 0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런 거 갖고 어떻게 했죠? 6x제곱 빼기 x 빼기 1이니까 요거 다시 한번 인수분해 할 수 있죠. 그럼 어떻게 해요? 3x, 2x, 1, 1, 마이너스 이쪽에 붙여주면 되겠지. 됐나요? 그러면 너네가 인수분해 어떻게 한 거냐면 여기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쓸 때 어떻게 써야 되냐면 얘는 플러스 1로 써야 돼요. 이렇게 플러스 1로. 우리 여기 2 들어갈 때 x 마이너스 2 이렇게 했거든. 그리고 조립제법 조금만 생각해 보시면 여기다 쓰는 숫자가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2라는 식이 있어. 그러면 얘를 0으로 만드는 x를 찾아서 넣잖아. 그 x가 얼마냐면 2가 아니었죠. 마이너스 2였잖아요. 숫자가 부호가 반대였잖아요. 그치? 그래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 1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수 두 개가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잖아요. 그거 갖다가 3x 플러스 1, 2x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딱 깔끔하게 인수분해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 자, 거기 위에 딱 다시 한 박스 볼게. 자, 박스의 로마자 두 번째 거 보세요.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fx를 x 마이너스 알파로 나눴을 때 뭐 qx를 구해서 이 꼴로 나타낸다. 그냥 조립제법 쓰란 소리야. 그거 조립제법에 하나 밑줄만 쳐봐. 조립제법. 말이 뭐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그냥 조립제법 쓰란 소리고요. 그 다음에 로마자 3번에 보시면 qx가 더 이상 인수분해되지 않을 때까지 계속 인수분해한다. 더 이상 인수분해되지 않을 때까지 인수분해한다. 그거 밑줄 하나 쳐놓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조립제법을 한번 쓰고 마지막에는 2차식을 인수분해했죠. 이런 식으로 안 될 때까지 계속 해달라 이런 소리입니다. 됐을까요? 요거 됐을까요? 자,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하지 않고 넘어갔던 얘기 하나를 할게요. 자, 내가 마이너스 1을 찾았죠. 근데 이 마이너스 1을 어떻게 찾았어 내가? 하나씩 그냥 막 다 집어넣었잖아. 0도 집어넣어봐, 1도 집어넣어봐, 마이너스 1도 집어넣어봐. 근데 이렇게 해서 안 되면 계속 숫자를 막 늘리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그거를 그냥 무작정 노가다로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책에 보시면 요런 표시 보여요? 요런 표시? 중간에 박스랑 예제 사이에 보이죠? 그 표시. 그 표시에다가 별표 하나 쳐놓겠습니다. 다항식 fx의 계수가 모두 정수일 때 f알파는 0을 만족시키는 알파의 값은 해가지고 뿔마 막 분수 나와 있잖아요. 그거에다가 별표 하나 쳐놓겠습니다. 별표. 자, 앞으로 숫자 찾을 때 이렇게 찾는데요. 일단은 뿔마를 먼저 씁니다. 뿔마를 쓰고 분수의 꼴을 쓰세요. 분수. 그리고 먼저 뭘 볼 거냐면 가장 높은 차수를 보세요. 자, 저 식에서 이 예시식에서 가장 높은 거 몇 차예요? 3차식이죠. 그 3차의 계수 얼마 붙어 있어요? 6 붙어 있잖아요. 이 6의 약수를 쓸 건데 6의 약수 뭐 있지? 1, 2, 3, 6 있잖아. 그거를 분모에다 쓸 거예요. 분모에다가. 그 다음에 분자에는 그럼 뭐 쓰냐? 가장 낮은 차수 보세요. 당연히 가장 낮은 차수면 상수겠죠. 상수. 상수의 약수를 볼 건데 마이너스 1이지만 1로 보겠습니다. 1의 약수 뭐 있죠? 1밖에 없죠. 1.
그리고 나서 이거를 조합을 걸어줄 거야. 어떻게 할 거냐면 뿔마 1분의 1, 뿔마 2분의 1, 뿔마 3분의 1, 뿔마 6분의 1. 그럼 숫자가 몇 개니? 8개죠. 지금 뿔마까지 합치면 이 8개 중에 있단 소리야. 후보가 8개 중에서. 자, 아까 전에 우리 마이너스 1 찾았죠? 여기 마이너스 1 있네. 그치? 보여? 마이너스 1 있는 거. 그 다음에 그럼 다음 것도 다른 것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얘를 0으로 만든 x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3분의 1 있죠? 근데 여기 3분의 1 있지 않아? 그치? 마이너스 3분의 1 있을 거잖아. 그 다음에 얘를 0으로 만든 x 뭐 있을까요? 2분의 1이겠죠. 2분의 1 있는 거 보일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후보군에 들어가 있다는 소리야. 근데 보시면 이 8개가 다 되는 게 아니죠. 다 되는 게 아니고 이 중에 이제 되는 게 있다는 거야. 그야말로 얘는 후보예요. 후보. 됐을까? 자, 그러면 그런 거 한번 이제 찾으러 가봅시다. 자, 넘어가서 70페이지 보세요. 70페이지. 근데 너네가 이제 하나 생각할 거는 어차피 1하고 마이너스 1은 모든 수의 약수잖아. 그렇기 때문에 1하고 마이너스 1은 그냥 먼저 대입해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한번 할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 자, 우선 1 대입해볼까요? 1 대입했을 때 0 되면 thank you인데, 그치? 0이 돼요, 안 돼요? 0이 안 돼요. 그러면 1 아니면 마이너스 1 한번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1로 했을 때 0이 되나요? 이러면? 딱 되는 거 맞죠? 오케이. 그러면 마이너스 1 갖고 할게요. 마이너스 1, 1, 마사, 1, 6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내려오면 1이고요. 곱하면 마이너스 1, 내려오면 마이너스 5, 곱하면 5, 내려오면 6, 곱하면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빵 이렇게 됩니다. 얘를 갖다가 다시 한번 인수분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x, x, 2, 3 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됐니? 그럼 어떻게 쓴다 했어요, 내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 쓰시고 밑에 거 두 개는 그대로 따라 붙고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되는데, 자, 아까 방금 배웠던 거 체크해볼게. 자, 뿔마 쓰고 밑에 뭐 쓴다 했냐면 가장 높은 차수의 계수 약수 쓴다 했습니다. 저거 계수 얼마? 하늘색 동그라미 친 거 계수? 1이죠. 1의 약수 뭐 있어요? 1밖에 없잖아. 그럼 1 쓰시고 그 다음에 분자에 뭐 쓴다 했냐면 상수항, 상수항의 약수를 씁니다. 뭐 있어요? 1, 2, 3, 6 있죠. 그럼 얘가 뿔마 1, 뿔마 2, 뿔마 3, 뿔마 6 이런 식으로 숫자가 또 8개가 걸릴 거 아니니. 그러면 아까 마이너스 1은 썼고 얘를 0으로 만든 x 얼마? 2. 그 다음 얘를 0으로 만든 x 얼마? 3. 그런 거 있잖아. 2도 있고 3도 있고, 그쵸? 그래서 요쪽 안에서 찾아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팁은 1하고 마이너스 1은 그냥 기본으로 한번 해보세요. 먼저 집어넣고 나서 나머지들 숫자를 찾으면 웬만하면 다 걸립니다. 근데 안 걸리는 게 있어요. 자, 옆에 예제 보이실까요? 예제.
3x 세제곱 시작하는 거. 그 밑에 답 나와 있잖아요. 그 답 보지 마시고, 답 보지 마세요. 보지 말고 그거 한번 찾아볼 거예요. 그거 x 들어가는 게 꽤 여러 가지 숫자를 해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6-2번 그거 한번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도 한번 해보시냐면 이것도 한번 해보실 거예요. 밑에 있는 125번의 두 번째 거 있죠. 125번의 두 번째 거. 보이시나? x세제곱 더하기 5x제곱 되어 있는 거. 그 문제. 그렇게 해서 총 두 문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둘 다 1하고 마이너스 1은 참고로 안 돼요. 둘 다. 둘 다 안 되니까 그거는 배제하시고 새로운 숫자 한번 찾아보세요. 일단 예제는 니네가 봐봐. 거기 예제 보면 숫자가 마이너스 3이 들어가야 돼. 마이너스 3. 그러면 여기는 지금 잘 봐. 최고차항의 계수가 3이지. 그치? 그 다음에 맨 뒤에 상수항이 지금 24잖아. 그러면 뿔마를 쓰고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1하고 3이 여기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상수항의 약수가 1, 2, 3, 4 이런 식으로 쭉 어디로 들어갈 거냐면 분자로 들어갈 거야. 그러면 얘가 뿔마 1, 뿔마 2, 뿔마 3부터 시작해가지고 되게 많이 되겠죠. 나오는 것들 자체가. 근데 심지어 1하고 마이너스 1도 안 돼. 2랑 마이너스 2 해봐도 안 돼. 3도 안 되고 마이너스 3에서야 딱 걸리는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게 안 되는 게 없는 게 아니라 그 숫자를 못 찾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될 때까지 찾아야 돼요. 요거는. 자, 요거는 답이 나와 있으니까 거기 보시고 난 답이 안 나와 있는 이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 문제 들어갈 숫자 찾았나요? 뭐 되디? 얘는? 2 되디? 2? 오케이. 그러면 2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2로 해보시고 숫자는 작은 거부터 하세요. 1, 5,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4. 자, 조립제법 하겠습니다. 내리고 곱하고 그 다음에 더하고 곱하고 내리고 또 곱하고 이렇게 빵을 쓰겠지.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더 될 거 아니야. 요거 갖고서 어떻게 할까? x, x하고 3, 4, 12 하면 딱 맞겠지. 그러면 여기 2를 썼으니까 x 마이너스 2 하나, 그 다음 뒤에는 x 플러스 3 하나, x 플러스 4 하나 이렇게 딱 쓰겠죠. 자, 그래 놓고서 이제 여러분들이 후보 찾은 것 중에 있는지 한번 보자고. 최고차항의 계수 1입니다. 그러면 뿔마 쓰고 밑에 1. 얘가 마이너스 24니까 그냥 24를 할게요. 그러면 1, 2, 3, 4, 6, 그 다음에 12, 또 뭐 있니? 아, 8도 있네요. 8도 있고 8, 12, 24 이런 게 있겠지. 근데 10이랑 24까지 갈 것도 없고 뿔마 1 안 된다 했잖아. 그러면 뿔마 2 중에 하나 걸리는 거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뿔마 3 중에 또 걸리는 거 하나 있고 뿔마 4 중에 걸리는 거 하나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답을 찾을 때 아, 이런 게 되는구나 하고 확인도 딱 해보실 수 있는 거고. 했어? 그래서 인수분해 하시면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얘는 3차잖아. 하나 더 해볼게. 다음 거 보세요.
자, 다음 거 보시면 요렇게 생겼죠. 이거 몇 차? 이거 4차. 그럼 이 4차는 조립제법을 한 번만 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여러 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 조립제법? 그쵸? 그러면 일단 숫자 한번 찾아볼게요. 1 되나? 깔끔하죠? 1 되면. 그쵸? 1도 됩니다. 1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이거를 조립제법 했을 때 나온 게 3차야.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할 거여서 숫자 하나 미리 더 찾아놓고 갈게. 자, 마이너스 1 되나 한번 볼게요. 마이너스 1. 1, 그 다음에 뿔 3, 마3, 마1 딱 되죠. 그쵸? 그러면 얘는 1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로 이제 한번 조립제법 해볼게. 일단 먼저 1부터 갑니다. 자, 계수를 쓰겠습니다. 계수를 1 쓰고 마3 쓰고, 조심할 거는 2차가 있어 없어? 2차가 없으니까 빵 쓰고 3 쓰고 마1 쓰고 이렇게. 자, 내려갈게요. 1 쓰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이렇게 됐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하자 했어. 얘로 한 번 더 해보자. 자, 마이너스 1 쓸게요. 그러면 내려가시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내리고 곱하고 빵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 마지막이 x제곱 빼기 3x 플러스 1이잖아. 이거 인수분해 더 될까 안 될까? 더 안 되거든. 그러면 그냥 이렇게 쓰면 돼. x 마이너스 1 하나, x 플러스 1 하나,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하나. 이렇게 딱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3차랑 4차랑 뭐만 차이가 있어요? 3차는 숫자 하나 찾았죠. 근데 4차는 내가 몇 개 찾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한 개, 두 개를 찾고 조립제법을 한 번, 두 번 이렇게만 딱 쓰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상 뭐 인수정리를 이용한 인수분해를 하지만 얘는 조립제법을 이용한 거랑 똑같고요. 거기서 플러스 돼서 하나만 더 추가가 된 내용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숫자 찾는 거. 요 숫자 찾는 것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옆에 있는 거 한 문제 해볼게요. 4번 있죠. 125번에 4번. 그것도 몇 차니? 그것도 4차야. 그럼 얘도 숫자 몇 개 찾아야 될까? 숫자를 두 개를 찾아놔야겠죠. 그렇죠? 숫자 미리 두 개 딱 찾아놓고서 조립제법 한번 해볼게요. 자, 해보세요.
동지야. 서로 상태 심각해.
쟤네 둘 앞으로 맨 앞에 앉히면 안 돼요?
잡아주시다.
그래야 될 것 같아.
우리 지금 서로 상태가 심각해.
쟤네 둘이
자, 일단 1 돼, 안 돼?
하하.
1이요?
안 돼요.
네? 1 되잖아.
예, 돼? 아, 돼요.
되잖아.
깔끔하죠?
아니죠.
와!
1려면 1 되고 마이너스 1은 되디 안 되디?
안 돼요.
2는?
안 되고.
2는 풀만 둘 다 가지고.
그러면 그냥 플러스 2로 해보자고. 자, 그럼 먼저 1부터 해볼게. 자, 계수 쭉 쓰고, 야, 이거 숫자 하나만 찾아놓으면 그냥 조립제법만 하면 되는데, 얘를 못 풀면 어떡하니?
그러게 어떡할까요?
틀린 거 있으면 알려줘.
틀린 게 없어요.
했죠? 그 다음에 2로 한번 더 할 거라 했잖아. 자, 2로 또 한번 해보자.
됐죠? 그 다음에 얘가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6이니까 요것도 인수분해 되죠. 그러면 최종적으로는 x-1, x-2, x 플러스 2, x 플러스 3 이렇게 4개 쓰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126번 보겠습니다. 자, 126번 보시면 이 다항식이 x-1을 인수로 가질 때 이 다항식을 인수분해 하라고 되어 있죠. 거기 인수로 가질 때에다 밑줄 치실까요?
최종에서 왜 인수분해를 안 해서?
사실 저거는 이미 우리가 봤던 표현입니다. 자, 인수로 가진다 라고 하면 우리 7월 달에 했다시피 일단 요거 0으로 만든 x 얼마? 2를 집어넣었을 때 0이 된다는 소리예요. 자, 넣어볼게요. 8 빼기 24 빼기 2a 빼기 6이 0이 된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얼마니? 얘네 3개 쭉 계산하면 마이너스 22죠. 이렇게. 마이너스 22. 요게 2a니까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11. 이렇게 이제 먼저 찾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1인 걸 찾았으니까 이거 플러스 11로 이제 바꾸겠죠. 그쵸? 앞에 마이너스도 있으니까. 자, 그럼 식이 요래 됩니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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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렇게 돼요. 자, 저거 인수분해 하라 했잖아. 그러면 저거 또 숫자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숫자 찾을 필요는 없어, 이번에는. 왜? 나와 있잖아, 이미. 나와 있으니까 2로 인수분해하면 되지. 자, 해볼게요. 1에 쓰시고 2로 할게요. 내리면 1 곱하면 2, 내리면 마이너스 4 곱하면 마이너스 8, 내리면 3 곱하면 6, 빵! 이렇게. 그러면 요게 인수분해가 다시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아니, 플러스 3이니까 요래 요래 하시면 답은 요거는 기본으로 아까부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렇게 딱 쓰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 표현 잘 알고 있어야 돼요. 인수로 가질 때 이게 뭐라고? 인수로 가질 때가 얘를 0으로 만드는 2를 딱 집어넣었을 때 얼마라고? 그 값이 0인 거. 그거 우리 했어요. 언제 했었냐면 앞에 저기 한번 봐봐. 몇 쪽에서 했었냐면 54쪽 있죠? 54쪽 한번 봐보세요. 거기 보시면 인수정리 배울 때 했었잖아요. 그쵸? 당장 맨 위에 있는 예제에서도 나와 있잖아. x-2, x-3을 인수로 가질 때 ab 값을 구하라고 이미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거기서 했던 것처럼 집어넣어서 0 되는 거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여기까지 하면 우리가 기본적인 인수분해 방법들이 이제 다 배웠어요. 방법 자체는 다 배웠고 이제 옆에 보시면 71쪽하고 72쪽에 인수분해 활용이라고 되어 있죠. 활용. 이 활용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들을 전부 다 활용을 해서 숫자 계산을 하는 거. 그거를 한번 이제 해볼 겁니다. 요거는 쉬었다가 6시 55분부터 할게요. 쉬었다 오세요.